다음은 나경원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추미애 위원장님, 회의 진행 좀 똑바로 하십시오. 왜 박지원 의원하고 최혁진 의원은 1분씩 더 주시고 신동욱 의원은 안 주십니까? 그러니까 회의 방해하지 마세요. 자, 그다음에 박지원 의원 사과시키십시오.
그 말씀 하실 시간에 질의하시면 됩니다.
어디다 대고 면책특권 뒤에서 방해하지 마세요. 이게 국회법 위반입니다.
그렇게 하면 1분을 못 쓰시는 겁니다.
추미애 위원장님, 직권남용에다가 국회법 위반 수시로 하고 계시는데요. 이러니까 국회가 엉망인 겁니다. 박지원 의원도 사과하세요. 박지원 의원 사과하세요. 어디다 면책특권 뒤에 숨어서 거짓말하시고 마음대로 허위사실을 말합니까? 그렇게 거짓말하십니까? 뭐가 사실입니까? 당장 고발하겠습니다.
나경원 의원님 싸우실 거예요? 질의하실 거예요?
질의할 겁니다. 위원장님 이렇게 끼어드는 것도, 위원장 이렇게 하시는 것도 바로 직권남용이고 국회 선진화법 위반입니다.
계속 싸우시면 발언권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자, 나라가 완전 이거 뭡니까? <clears throat> 대통령은 앉아서 본인 죄 지우느냐고 바쁩니까? 항소 포기시키더니 대장동 사건은, 대북 송금 사건은 뭐 검찰을 갖다 징계하라. 이거 대통령이야? 이런 일 하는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정성호 장관? 이런 대통령, 역대 대통령 이런 대통령 있었냐고요?
뭐 어떤 특정 사건에 관련해서도 과거 여러 대통령께서 엄정한 수사라든가 조치를 지시한 적은 많이 있습니다.
아니, 검찰, 퇴정명, 검찰을 갖다가 감찰해라.
네.
이런 거 하는 거 보셨습니까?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범죄자 대통령 되니까 이 모양 아닙니까?
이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정성호 장관, 항소 포기 문제도 검찰이 제대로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하라 그런다고 또 이제 낼름합니까? 저는 나라가 완전히 이거는 베네수엘라가 아니라 요새 재매주엘라가 유행어랍니다. 이재명 대통령 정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법원행정처장님, 지금 법원행정처 뭐 사법민주화 하는데 이거 인민재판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저희들도 말씀하신 바와 같이
제가 질문한 다음에 마지막 답변하세요.
예.
그 다음 또 뭐를 한다고요? 법원행정처를 폐지한다고요? 이거 뭐 하겠다는 겁니까 결국? 조희대 대법원장 완전히 식물 대법원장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사법부 독립은 어디 온데간데 없는 거 아닙니까? 외부 인사가 법원 인사를 평가하고 법관의 인사를 한다? 이거 변호사 단체에서 변호사가 들어와서 심판을 본인이 고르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도대체 말이나 되는 겁니까? 근데 법원은 왜 조용합니까? 판사들은 왜 조용합니까? 가만히 있으면 지켜줍니까?
저는 나라가 이 대한민국 언제 이렇게 됐습니까? 아니 어떻게 사법부 독립을 침해하는 대법관을 한꺼번에 증원하겠다. 그리고 법원행정처를 폐지하겠다. 그리고 법관에 의해서 좌지우지하겠다 하는데 이렇게 조용합니까? 검찰도 마찬가지입니다. 법무부 장관도 그 자리에 계시면 사실대로 말씀하십시오. 정치인 출신이라고 대통령 그렇게 무조건 옹호하고 항소 포기라는 거 9월 30일부터 빌드업한 거 아닙니까?
뭐 그렇지 않습니다. 뭐 저도 가능한 한 예.
우기시지 마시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네.
저는 대통령 재판을 빨리, 빨리 재개하는 것이 오히려 사법 정의를 실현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검찰 존중하려고 노력하고 제대로 하려고 저희 최선 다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 하나 죄 지으려고 이렇게까지 나라의 시스템을 망가뜨리고 있는데 검찰 망가뜨리고 이제 법원 망가뜨리고 그 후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국민들 피해 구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법원 행정처장님, 자, 이 법원 행정처 폐지하는 법률안이 통과되면 어떤 조치하시겠습니까?
예.
법원에서.
저희들은 통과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말씀하신 바와 같이 사법부 독립, 삼권 분립이 제대로 정립돼야만 그것이 헌법을 갖춘 나라라고 1789년 프랑스 인권선언에서도 선언한 것처럼 저희들은 이제 사법부의 본질이 재판뿐 아니라 인사권을 핵심으로 하는 사법행정에 있어서 사법이 자율성을 가지는 것이 있다고 봅니다. 만약에 사법행정권이 그 통째로 이제 그 외부의 권력기관에서 다수 개입하는 이런 형태로 되어서는 사법부 독립을 우리가 내세울 수 없기 때문에 네.
정말 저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지만요. 이 정부가 하는 일 마음대로 합니다. 이 국회에서 하는 일 민주당 마음대로입니다. 지금 보셨잖아요. 그냥 빙산의 일각입니다. 저는 사법부까지 이제 망가지고 나면 대한민국은 헌법에 규정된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 말할 수 없을 거라고 봅니다.
예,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이제 8월 15일 날 국민 임명식 때 그때 제가 참석했을 때 80인 국민대표 중에 1인이 삼권 분립이 존중되는 나라가 되기를 바란다라고 대통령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대통령께서 뭐 앞뒤 상황은 저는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니지만 삼권 분립과 사법부 독립이 존중되어야 된다라고 또 분명히 말씀을 했습니다. 그 모든 것이 국민을 위한, 즉 저비용 고효율에 또 국민 기본권이 보장되는 그런 방향으로 개혁이 되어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저희들도 나름대로 의견을 열심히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나경원 위원에 대해서는 위원장이 경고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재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질의 도중에 이런 대통령이 있느냐, 이런 나라가 있느냐. 자, 대한민국 국격을 위원이 마음대로 그렇게 훼손하는 발언을 해도 됩니까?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범죄자라고 단정을 하면 되겠습니까? 의원의 아무리 의원이 발언권이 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막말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나경원 의원 본인은 어떻습니까? 자, 야당의 소장파들은 우리라도 계엄을 사과하겠다 했습니다. 이 야당의 중진이 됐으면 이 초선, 나경원 의원이 얕잡아 보고 있는 초선에 대해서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자, 나경원 의원 본인이 바로 범죄자 아닙니까? 나경원 의원이 피고인으로 이미 유죄 판결을 받았지 않습니까?
추미애 위원장이 이렇게 마음대로 하는 것이 바로 독재입니다.
자, 그렇게 걸핏하면 독재 독재 하루 종일 독재라고 하는 나경원 의원은 윤석열 독재, 김건희 독재에 대해서는 왜 함구하고 꿀을 빨았습니까?
그러니까
꿀을 왜 빨았어요?
그래, 그러면
윤석열 김건희한테 꿀은 왜 빨았어요?
누가 어디다 말을 이렇게 합니까?
윤석열한테 전화는 왜 받았어요?
할 말이 없으면 이렇게 합니까?
아니, 그러니까 윤석열한테 전화는 왜 받았어요?
내란 공범이죠. 내란 공범.
윤석열한테 전화는 왜 받았어요?
누가 범죄자인데? 더 잘해보세요.
윤석열한테 전화는 왜 받았어요?
바로 고발할 겁니다. 면책특권 그렇게.
자, 나경원 의원 사과 안 하시면 발언 제한합니다. 나경원 의원은 이제 발언권을 주지 않겠습니다. 퇴장 조치합니다. 나경원 의원 퇴장하십시오. 퇴장 명령합니다. 나경원 의원 퇴장 조치하십시오. 나라의 대통령에 대해서 명예훼손적이고 모욕적인 발언을 서슴지 않으시고 대한민국에 대해서 국격을 훼손하면서 이런 나라가 있느냐라는 막말을 하셨는데 위원장으로서는 위원의 품위 유지에 대해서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고 퇴장 명령합니다. 나가십시오. 나가세요. 나가세요.
위원장이 아무렇게나 마음대로 하는 게
나가서 떠들어요. 그렇게 말끝마다 싸움 걸려면 나가세요. 말끝마다 위원장에게 독재 독재 하면서 위원장 지시를 안 따를 거면 나가세요. 두 눈 부릅뜨고 그렇게 하실 거면 나가세요.
하더라도 대통령 취소하는 데가 문제가 아니란 말을 하고 나가야겠어요.